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관계의 요약, 문제되는 핵심 쟁점의 소개, 소송 요건, 본안 판단, 검토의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사실관계를 요약해 설명하겠습니다. 청구인은 수도권 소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2013년 모 대학교, 모 대학, 모 학부에 입학하여 재학 중인 학생으로서 2019학년도 약학대학 편입학 전형에 응시하려고 준비하던 남성입니다. 청구인은 피청구인이 전국 약학대학의 정원을 배정하면서 덕성여자대학교에 80명, 동덕여자대학교에 40명, 숙명여자대학교에 80명, 이화여자대학교에 120명을 배정, 약학대학 정원 1693명 중 320명을 여자대학의 약학대학에 배정하여 청구인의 직업선택의 자유 및 평등권을 침해하였다고 주장하면서 2018년 6월 4일 이 사건 헌법소원심판을 청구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문제되는 핵심 쟁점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본안의 경우 설명드릴 부분이 따로 있어 언급하고자 합니다. 약학대학의 정원은 피청구인이 정하는 바에 따르도록 하는 규정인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28조 제3항 제2호 다목에 따라 피청구인은 2012년 이후 매년 대학 학생 정원 조정 계획 또는 대학 보건 의료계열 학생 정원 조정 계획을 각 대학에 통보하면서 약학대학의 정원을 종전과 같이 동결한다는 내용을 고지하여 왔고, 약학대학의 정원은 위 조정계획에 따라 종전에 배정된 정원 그대로 동결되어 왔습니다. 또한 위 각 연도의 조정계획에 따라 약학대학의 정원이 종전 연도와 같이 확정되는 과정에서 피청구인이 위 조정계획을 각 대학에 통보한 것 외에 별도의 처분이나 추가적인 행위를 한 바는 없으며, 이러한 사정도 2019학년도 약학대학 정원 확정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이 2019학년도 약학대학의 정원을 확정하는 과정에서 2019학년도 대학 보건 의료계열 학생 정원 조정계획 자체를 심판 대상으로 보아야 하고, 위 조정계획 중 청구인이 다투고 있는 부분인 여자 대학 약학대학의 정원을 동결한 부분으로만 심판 대상을 한정하기로 합니다. 이 사건 심판 대상은 2019학년도 대학 보건 의료계열 학생 정원 조정계획 중 2019학년도 여자대학 약학대학의 정원을 동결한 부분이 청구인의 기본권을 침해하는지 여부입니다. 청구인의 주장에 따르면 이 사건 조정계획에서는 전국 약학대학 총 정원 1693명 중 덕성여자대학교 80명, 동덕여자대학교 40명, 숙명여자대학교 80명, 이화여자대학교 120명, 합계 320명을 여자대학에 배정함으로써 남성인 청구인의 약학대학의 편입학 기회를 현저히 제한하고 있으므로 청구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 및 평등권을 침해합니다.
네, 지금부터 세 번째 파트 소송 요건을 보겠습니다. 소송 요건에는 여러 요건이 있는데 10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청구인 능력. 청구인이 국민에 해당하기 때문에 요건에 충족합니다. 두 번째, 공권력의 행사, 불행사. 헌법재판소법 제68조 청구 사유를 보시면 제1항 공권력의 행사 또는 불행사로 인하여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을 침해받은 자는 법원의 재판을 제외하고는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 다만 다른 법률의 구제 절차가 있는 경우에는 그 절차를 모두 거친 후에 청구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추가로 더 말씀드리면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 침해의 주장은 헌법 명문으로 규정된 기본권뿐만 아니라 헌법 해석상 도출되는 기본권도 포함합니다. 다만 기본권 수범자가 아닌 사인에 의한 침해는 제외된다는 점도 함께 유의해 주세요. 세 번째, 기본권 침해성. 이 사건 조정계획은 청구인이 약학대학에 입학하여 종국적으로 약사국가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회를 제한하게 되므로 이 사건 조정계획으로 인하여 약사를 직업으로 선택하고자 하는 청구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가 침해되었는지 여부가 이 사건의 쟁점입니다. 네 번째, 침해의 자기관련성. 청구인 본인이 약대 편입 지원자이므로 요건에 적합합니다. 다섯 번째, 직접성. 집행행위에 의하지 아니하고 법률 그 자체에 의하여 자유의 제한, 의무의 부과, 권리의 박탈이 생기는 경우에 해당되기 때문에 역시 적합합니다. 여섯 번째, 현재성. 원칙적으로 청구인의 기본권이 침해되고 있어야 하지만 예외적으로 장래 불이익이 현재 시점에서 확실히 예측되는 경우 현재성을 인정합니다. 일곱 번째, 권리보호의 이익. 청구인의 주관적 권리구제에 도움이 되지 않더라도 같은 유형의 침해 행위가 앞으로 반복될 위험이 있고 헌법 질서의 수호를 위하여 그에 대한 헌법적 해명이 긴요한 사항의 경우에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보충성. 사전에 구제 절차를 거칠 것을 기대하기 곤란한 경우와 구제 절차가 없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아홉 번째, 청구기간. 안 날로부터 90일, 있을 날로부터 1년에 해당됩니다. 마지막 열 번째, 변호사의 대리인 선임. 청구인은 국선 변호사를 선임했으므로 모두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네 번째 파트 본안 판단 시작하겠습니다. 위헌 대 합헌, 결과는 합헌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법원의 판단은 첫 번째로 제한되는 기본권이 무엇인지, 두 번째로 직업선택의 자유침해 여부에 관하여 판단하였습니다. 첫 번째, 제한되는 기본권. 기본권 경합의 경우에는 청구인의 의도 및 입법자의 객관적 동기 등을 참작하여 사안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고 침해의 정도가 큰 주된 기본권을 중심으로 해서 그 제한의 한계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청구인의 직업선택의 자유가 침해되었는지 여부가 이 사건의 쟁점입니다. 두 번째, 직업선택의 자유침해 여부. 1. 목적의 정당성 및 수단의 적합성. 이 사건 조정계획은 약사의 적정한 수급과 원활하고 적정한 보건서비스 확보를 위한 것이다. 따라서 이 사건 조정계획은 목적의 정당성 및 수단의 적합성이 인정된다. 2. 침해의 최소성. 약학대학에 진학하고자 하는 자는 모집군별로 하나의 대학에 하나의 전형에만 지원할 수 있을 뿐이므로 일반 전형에만 지원할 수 있는 수도권 출신 남성은 여자대학의 약학대학 지원자나 지방인재 특별전형 지원자와 함께 경쟁하지 않는다. 따라서 여자대학의 약학대학이 존재한다는 사정만으로 그 정원이 청구인의 약학대학 입학 가능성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러므로 이 사건 조정계획으로 인한 직업선택의 자유 제한이 침해의 최소성 원칙에 위반된다고 보기는 어렵다. 3. 법익의 균형성. 청구인은 약학대학에 편입할 가능성이 낮아지는 불이익을 받고 있지만 약사 국가시험을 통해 약사가 될 수 있는 충분한 기회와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이 사건 조정계획으로 인하여 청구인이 받게 되는 불이익보다 원활하고 적정한 보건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공익이 더 크다고 할 것이므로 이 사건 조정계획은 법익의 균형성도 갖추었다. 세 번째, 소결 및 결론. 이 사건 조정계획은 청구인의 직업선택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이 사건 심판 청구는 이유 없으므로 기각하기로 하여 관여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과 같이 결정한다.
저희 조원 모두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